예, 제가 개발한
이게 먹었던 거랑 이거랑 좀 다른데 오히려 닭발 맛이 훨씬 많이 나. 이게 이것도 고수 같은데?
닭발 맛이 많이 나고.
엄마가 아들이고 비켜. 응?
십 년 동안 자연인을 세 번 찍었어요. 이게 자연인이에요.
두릅하고 냉이하고 망초대하고.
야, 진짜 대단합니다 정말. 웃어?
어, 정말 너는 우리 너무만 먹어.
웃어? 제가 뛸 수 있어요. 이게 우골기는 이거는 어디 가서 먹으려면 비싸요, 이것도.
다리 하나만 더 먹어가지고.
이거
기름
이게 뭐예요? 우리 집. 야, 우골기야.
아, 맛있겠다. 어머 세상에 무슨 일이야.
호박다리 이거.
어우.
너무 사람만 해줘.
The station number is K two one nine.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음,
짱맛?
미쳤다. 탕수육 완전 맛있다. 이젠 허락 맡아.
음.
왜?
엄마랑 집에 있을게. 이가 아파오기 시작했어. 빨리 많이 먹어야 돼. 지금 먹어야 돼. 더 아프면 못 먹어, 못 씹어.
오늘 저녁 죽 먹을까? 죽 해 먹을까?
응?
응? 다 먹었는데?
이거 누가 다 먹어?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하려면 할 수도 있어. 아직 근데 어, 이야기를 해봐야 돼.
<laughs>
그러니까.
걱정이 든 게 솔직히 저는 하나 키운 거 맞다 생각하는데 근데 걔들 집에 환
닭발 맛있다.
응.
그러면은 어린이집을 얘네 둘 네가 물론 어린이집에서 뭐 오케이?
아. 뼈닭발보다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응.
그 인형 이 애들 빼고
이 투 플러스 원을 사왔다? 엄청 청포도 맛인데 맴, 청포도 맛이 엄청 난다? 맛있어.
가지고 있던 거
맛있지?
응.
지금은 아빠가 니들을 위해서 진짜 진짜 노력하고 잘 키워볼게. 진짜 사랑한다.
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막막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당장 부담이다.
그래서 또 그러면 얘가 너 뭐 무슨 날이나 이런 거에 너한테 뭐 엄청 비싼 선물이나
어,
<laughs> 진짜 재미없는 남자친구인가 보다, 맞지?
그런 재미 있잖아.
우리가 동기부여가 있어야 돼요. 그지? 그래야지 내가 내 삶에 어떤 의욕을 갖고 내가 보니까 뭐 많이 좋아하고 무슨 얘기하면 무슨 얘기하면 둘 다 마찬가지 놓고
매워.
진짜?
어차피 농담이면 안 해도 되잖아.
별로 안 매운데?
머리 툭 치고
그건 그냥 예의상 인사지.
아니야. 너 그거 무의식 중에 나온 네 속마음이야.
정식으로 괜한 소리를 해가지고 이런 공격을 너 뭐 하는 거야? 그만해. 야, 왜 이래?
자랑해.
사랑해?
자랑해.
아.
뭘 사랑해?
And you know who he is, and your parents must notice or something.
보고 싶은 영화 없어?
그런 느낌 아니야? 가을이가 좋아하는 그 뭐지?
소리내 임박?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사실 이거 두 개 되게 보고 싶은데 가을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응. 다른 거 빼고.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먹지?
아 예.
아. <laughs>
노랑아.
유튜브 같아.
택이도 엄마 사랑하지? 택이 엄마 이렇게 껴안고 있으니까 좋지? 택이 좋아 보여?
유튜브로 봐.
엄마도 사랑. 택이도 엄마 좋지? 응?
사실 오늘은 우리가 전주에서만 맛볼 수 있는 정말 어떻게 보면 특별한 메뉴.
음. 어. 뭔데요?
전주에 왔으면 이걸 먹어야 돼.
어.
잘라가지고.
그래서 나 한 입만 해줘. 한 입만. 한 입만. 자, 한 입만.
자기 자기 피부로 한다고요?
자, 어떻게 하면 그냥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냥 숟가락으로. 어. 여기 김 파는 어머니도 알고 계시더라고. 이걸 일단 만들어야 돼.
음. 엄마 손? 아씨. 아씨.
고. 고.
응? 한번 굽고, 굽고 쪄서 부드러워요. 고기가 부드럽답니다.
왜 저래?
이렇게 부서지는 것 좀 보세요. 너무 부드러워서 고기가 다 부서질 지경입니다. 어, 진짜 부서진다 다. 어떡해? <laughs>
갈셰프. 맛있겠다.
나.
나갈까요? 산책 갈까? 음. 와, 아빠 농구 잘한다, 그지, 태가? <laughs> 약 올라서. 너 약 오르지?
그 노래 뭐였더라? 우리의 첫 입맞춤이 언제였지, 오빠?
우리 제주에서 첫
팔 부러져가지고 제대로 못했잖아.
키스는 제대로 했는데?
그 다음을 제대로 못했어.
<laughs> 여기 그
어찌나 답답하던지.
손 들어!
나 진짜 놀랬잖아!
뭐야 이거? 요즘 영화도 다 개봉 안 하더라.
대신 사과하는 말순 씨.
어, 티비도 있구나.
뭐 하는 거지?
딸기 딸기.
와, 와 이거 진짜 대박이야.
뭐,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왔어?
내가 두 개야 이거.
역시.
이렇게 이렇게 왔어 방금.
역시. 저거 뭔데?
어.
우리 너 엄청 기다렸어.
진짜?
보고 싶어가지고.
진짜 연희는 그래서 어디래? 이러면서.
아까 전에 어!
정말 창피하게
우리 이거는 잠깐 빼놓을까? 아무도 안 찍을 것 같지?
응,
응. 나 진짜 입에서 단내 나.
축하해.
축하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뭐라고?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요정이라고.
줄까?
소스, 어, 줘봐.
맛있어. 어? 아, 쉽지 않았어?
아, 왜 이렇게 푹신해?
아니야, 덜 식었어. 괜찮아.
괜찮아? 음, 맛있어.
음, 고추 맛있다.
음.
허니콤보.
음.
가지고.
어, 마지막에 너무 바빴어.
그런 거라도 가져와야지.
까먹었어.
와, 엽떡이.
따라다라따.
흔들어. 앞접시.
자, 치즈. 가.
오, 치즈 한번 가세요.
어, 지금이에요.
맛있겠다. 뭐야?
어? 어.
추가했어?
아니, 너가 시킨
중국 당면이.
중국 당면 추가했어요.
자, 먹자.
와, 나 중국 당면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나도.
나 먹어봤는데.
어, 맛있다. 매워.
매워?
딸기 딸기.
오동통통.
근데 나는 일주일에 거의 한 번 먹어.
맞아.
나는 세 번.
그런 게 오천.
나도 한 두세 번?
음!
맛있지.
아, 맛있다.
나는 스타벅스에서 그거 마시는데 아, 피지오.
음, 맛있어?
스파클링 있어?
뭔 맛이야?
어, 에이드.
음.
아, 대박 맛있어.
와, 첫 종류.
대박.
그랬던 것 같은데.
왜 까갔어?
아니, 아니,
새끼 나왔다고?
그래서 양이
불어. 식욕 때문에.
왜 둘이서 같이 갔다고.
어? 왜?
응? 그랬어. 그래서 그 사람도 가고 나도 가는 거야. 근데 지하철
그 사람이 맞아 맞아 진짜 진짜로 진짜.
언니보다 어리지 않아?
언니랑
동갑.
동갑이야? 아, 잘 기억 안 나.
아유, 삼각김밥 먹는다며.
맞아. 응? 삼각김밥도 사.
어저께 내가 유튜브 봤는데 거기에 멸균 거즈를 대면 된대. 아 진짜.
그렇게까지 해야 돼.
그러니까. 내
아, 그걸 귀담아 들은 언니가 더 웃겨. 우리는 그냥 뭐 이렇게까지 해야 돼? 진지하게 막.
거짓말 옛날에.
아, 저 얼굴 터질 것 같아. 아 너무 웃겨. 음. 재밌네요. 아, 행복하다.
너무 좋다.
진짜 딱 우리 점심시간의 모습이었어, 이거 항상.
맞아.
좋았는데.
와.
다시.
대방송.
소원 언니 빨리 소원.
언니 라이프로이 아니야.
아, 아니야?
언니
아니야.
기대 no no.
아니야? 라이프로이 아니야? 와, 뭐야, 왜 이렇게 커?
와!
와, 다 몰래 아,
이건 아림이 선물이야. 가격으로 써 있는 거 아니야?
사만 구천
오만 원이죠 거의.
오만 원이죠.
바늘림에서 오만 원.
바로 너무 고마워.
아, 똑같아.
진짜 고마워.
감사합니다.
야, 왜 말이야. 근데
그거 같지 않아? 티비 옆에 초점 맞춰줘야 돼, 초점.
안 나와, 안 나와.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근데? 언박싱
언박싱 언니가 자꾸 만지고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
언니가 그때 내 거 보면서 만지작거렸잖아.
그러니까 그랬다며.
와, 대박 사건.
근데 여기 진짜 포장 이쁘게.
언니 진짜 막 가고 싶어 했다며.
어, 대박이야. 언니가 막 만지작 이랬다던데.
맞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듣고 싶고 나는 그 시험이 두 시간이었거든? 아, 그치, 맞아. 시험이 두 시간인데.
근데 그날 한 시간씩 인정해.
계산기.
<laughs>